My turn. 아니야, 키워줘. 신나.
<laughs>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고 또 할 게 있어요, 우리가. 오늘 좀 할 게 많아요. 왜 제가, 왜 내가 쌤이야, 근데? 브로맨스 네 명 모여달라고요?
더 단속 구간입니다.
좀만 날 풀리면 모일게요. 더워가지고. 모이면 더우니까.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꽤나 많아서 그거 다 먼저 하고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탄, 탄 거 같다고요? 아까 주혁이는 뭐 검은 거 입에 묻어있다 그러고 나는 그냥 얼굴 전체에 묻어있는 거야? 뭐야?
약 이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껴입은 게 아니라 이걸 벗으면 좀 너무 이 티가 되게 개방적이어가지고. 어쨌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뭐 하고 이제 가고 있어요. 하... 얼굴에 살, 어? 합격. 빼고 있거든요. 나 요즘에 한 끼밖에 안 먹고 있어 지금. 아, 그래서 쌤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까지 뺄 거예요, 이렇게.
정말 많은걸?
아, 너무 개방적이에요. 이거 지금 열리면 난리 납니다.
레, 레전드급.
이제 아마 팬콘 때 어떤 게스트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공개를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대단한 분들은 안 나와요. 여기 뭐 앞에 있는데 아주 아쉽긴 해요. 아휴.
기분이 상당히 나쁘네.
아, 좀, 아, 좀, 아, 그래도 또 저스틴 비버 씨는 못 부르니까 내가 그래도 그에 버금가는 분을 한 분 제가 부르려고요. 머리 색깔은 똑같더라고요. 고맙게도 그분은 나와, 나와주신다고 얘기해가지고 제가 며칠간 설득했어요. 며칠간 설득했는데 승낙은 몇 초 만에 한, 그러니까 하겠다고 했는데도 계속 하, 해달라고 한 케이스입니다. 아, 그러니까 하겠다니까요. 근데 아, 제발 좀 부탁할게. 하겠다니까요. 그러니까 좀 하자. 약간 이렇게. 우리 아마 이제 대, 대대적으로 얘기할 건데 아직은 다 밝힐 수가 없어요. 이게 밝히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어떤 분 되게 대단한 분이 나오십니다. 제가 요즘에 일을 되게 많이 벌리고 다녀서 아마 점차 하나씩 이렇게 밝혀질 거예요. 여러분들 긴장 늦추지 마시고. 이건 나왔던 노래지? 이거 지금 이거 신곡 아니지?
네. 네.
어, 깜짝이야. 아, 이 노래 알아. 이 노래 그거잖아.
이 명곡을 모르시다니.
아니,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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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봐봐, 나 알잖아.
네, 근데 현규 형이 라디오에서 듣고 좋다고 하시긴 했어.
어, 나 알아, 이 노래. 살을 더 빼야 돼요, 지금. 빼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제 몸집을 키우는 일은 이제 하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아, 오늘 생일인 분이 있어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미리 알았으면.
대박.
제가 약속한 게 있어요. 주혁이랑 비슷한 시간 안에 끄, 끄기로 했거든요. 저만 더 하면 좀 그렇잖아요.
전 상관없는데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생일이었어요. 어제 생일도 축하드립니다. 생일은 사실 그 앞뒤로 하루씩 해가지고 삼, 삼 일 생일을 해야 됩니다.
아, 이 노래 진짜 좋아.
감사합니다.
네가 쓴 거지, 이거.
네.
어, 이거 잘 써.
우후.
아, 죄송한데, 그, 저한테 협의, 제 노래 틀 때는
저도 이 노래 알아요.
저 이거 알아요, 저.
근데 부를 순 없음.
허전하다 너를 찾아다녀 언젠가 느꼈던 알 수 없는 마음 불안해진
진짜 지긋지긋하죠? 나온 지 지금 그, 그 한두 달 돼가는데도 아직도 이걸 써먹, 이걸 내가 우려먹고 있고.
가봐 밀려오는 후회가 너를 그리워하게
탄 게 아니라, 아, 타긴 했어. 근데 나 선크림 많이, 선크림 발라도 타나?
발라도 타요.
내 눈물 속에서 그리워 나온
아, 근데, 근데 솔직히 조금 목소리가 질리는 스타일이긴 해.
지금 이런 내 마음 너에게 전해지길 이제 다시는 안 될까 정말 우린 안 되는 걸까
어, 높아라.
밥 먹으러 갑니다. 저한테 물어보실 거를 딱 세 개만 질문을 받고 저는 주혁이랑 약속한 게 있으니까 끄도록 하겠습니다. 애들도 좀 쉬고 싶어 하니까 저 라이브 켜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애들이.
<laughs> 아니, 저는 상관없는데요.
근데 현규 형이 맛있는 거 사주기로 해서 오늘 괜찮아요.
애들이 저 같이 하는 거 도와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서. 선크림은 백탁, 백탁 현상이 있을 때까지 발라야 효과가 있다고요?
네, 시멘트 색깔.
네! 저녁 먹으러 갑니다. 다음, 다음 질문. 우리 언제 만나요? 어, 아마 이십육 일에 다 같이 만나지 않을까요? 이십육 일에 아직도 안 오시는 분이 계세요? 지금 이 라이브를 보고 있는데 이십육 일에 못 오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나 이십오 일 예, 예비군
그죠, 진짜?
어?
너 예비군 갔다 와야 돼?
이십오 일이요. 괜찮?
라방 왜 하는 거야? 그냥, 그냥 한 건데. 이게, 이게 라방 왜 하는 거예요? 이건지, 라방 왜 하는 거예요? 이건지가. 네, 그렇습니다. 방, 그니까, 이십육 일에 제가 하나 스포를 하자면 반가운 얼굴들이 많을 거예요. 반가운 얼굴들이. 사실 저, 여러분 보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고, 모두를 보고 싶어서 하는 게 있습니다. 아, 당연히 후자예요? 난 또, 라방 왜 하는 거예요? 이건 줄 알았지. 라방 왜 자주 안 하냐고요? 나 정도 많이 한다. 너 얼마나 하니, 라방?
저요?
어.
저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아, 일주일에 한 번 꼭 해?
꼭은 아닌데.
그럼 왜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그럼 못하는 사람이 되는데, 그럼 너.
아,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저 최근에 조금 많이 했어요.
아, 최근에 많이 했어?
예.
전 최근에 많이, 아, 저, 나 최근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형, 형도 근데 은근히, 형도 이 주에 한 번은 꼭 하시는 것 같던데?
원래, 나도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해가지고 많이 하는데.
아닌가? 예, 아, 저는 팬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아니요.
이만
<laughs>
라이브를 꺼야 될 것 같습니다. 봐봐, 너 일주일에 한 번 하고 뻥이래잖아. 아,
왜? 저 삼 일에 한 번씩 한 적도 있는데?
그러니까 금발들이 약간 거짓말을.
에이.
아, 안 돼. 이거, 이건 약간 위험한 발언이었다.
아, 아, 근데 저, 저, 저 탈출 계획 있어요.
금, 금발, 너무 일반화했다. 내 주변 금발들은 약간 입만 열면
저 말고 또 있어요?
많지.
아,
난, 나, 나, 나도 친구 있어.
아, 형은 또 인싸니까.
자, 저 이제 가겠습니다. 키고 얻는 게 없네요. 좀 이따 기분 좋으면 또 키고, 아, 기분이 울적하면 안 키고 그렇게 할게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저 지금 일 많이 벌이고 다니고 있어요. 나 다, 다 따라와야 돼.
와우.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잠실대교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역 이어서 사십칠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깐만, 내가 월 평균 두 번 한다고? 아, 그래? 그럼, 그럼 좀 적다.
그 정도면 월 평균 두 번이면 이 주에 한 번은 하시는 거예요.
좀 적은 건가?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
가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